첫시간 주님께 안녕하세요. 대광교회 오훈 목사입니다. 일월 이십사일 화요일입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누가복음 사 장 삼십일 절로 사십사 절 말씀입니다. 갈릴리의 가버나움 동네에 내려오사 안식일에 가르치심에 그들이 그 가르치심에 놀라니 이는 그 말씀이 권위가 있음이로라. 회당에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이 있어 크게 소리질러 이르되 이 나사렛 예수여, 우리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우리를 멸하러 왔나이까? 나는 당신이 누구인 줄 아노니 하나님의 거룩한 자니이다. 예수께서 꾸짖어 이르시되 잠잠하고 그 사람에게서 나오라 하시니 귀신이 그 사람을 무리 중에 넘어뜨리고 나오되 그 사람은 상하지 아니한지라. 다 놀라 서로 말하여 이르되 이 어떠한 말씀인고 권위와 능력으로 더러운 귀신을 명하매 나가는도다 하더라. 이에 예수의 소문이 그 근처 사방에 퍼지니라. 예수께서 일어나 회당에서 나아가사 시몬의 집에 들어가시니 시몬의 장모가 중한 열병을 앓고 있는지라. 사람들이 그를 위하여 예수께 구하니 예수께서 가까이 서서 열병을 꾸짖으신데 병이 떠나고 여자가 곧 일어나 그들에게 수종드니라. 해질 무렵에 사람들이 온갖 병자들을 데리고 나아오매 예수께서 일일이 그 위에 손을 얹으사 고치시니 여러 사람에게서 귀신들이 나가며 소리질러 이르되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이니이다. 예수께서 꾸지, 꾸짖으사 그들이 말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니 이는 자기를 그리스도인 줄 앎이로라. 날이 밝음에 예수께서 나오사 한적한 곳에 가시니 무리가 찾다가 만나서 자기들에게서 떠나지, 떠나시지 못하게 만류하려 하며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다른 동네들에서도 하나님의 나라 복음을 전하여야 하리니 나는 이 일을 위해 보내심을 받았노라 하시고 갈릴리 여러 회당에서 전도하시더라. 아멘. 예수님은 갈릴리의 중심 지역인 가버나움으로 이동을 하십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복음을 전하십니다. 회당에서 복음을 전하시죠. 사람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놀랍니다. 그분의 가르침 속에서 메시아로서의 권위를 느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그 후에 회당에서 귀신 들린 사람을 고치시죠. 권세 있는 가르침 이후에 놀라운 기적이 일어났으니 사람들은 예수님을 더욱 주목합니다.
또 이어 열병을 앓던 시몬 베드로의 장모를 비롯하여서 찾아오는 많은 병자와 귀신 들린 자들도 고쳐주십니다. 다음 날이 되자 가버나움 사람들이 예수님을 붙듭니다. 여기 남으라는 거죠. 더 많은 사람을 치유해 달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 손길을 뿌리치시고 다른 동네로 가셨습니다. 왜냐하면 주님의 사역의 목표는 단지 놀라운 기적을 베풀고 사람들에게 주목받기 위해 오신 것이 결코 아니라 하나님 나라 복음을 전하기 위해 오셨기 때문입니다. 복음이 우선이죠. 예수님의 수많은 이 병자를 치유하심과 귀신 들려 괴로워하는 자 회복시킨 모든 것도 오병이어의 기적으로 굶주린 자를 배불리 먹이셨던 이 모든 것들은 단지 예수님이 그 양식을 제공하고 병을 고치시기 위해 오신 것이 아니죠. 예수님은 하나님 나라 복음을 전하기 위해 오셨습니다. 복음이 항상 최우선이었습니다. 오늘날 교회나 성도들이 복음 전도의 수단으로서 교육을 사용하고 의료를 사용하고 가난한 자를 섬기는 것 잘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세상의 빛과 소금의 역할을 다 할 수 있다면 좋은 일입니다. 하지만 그것이 최우선의 목표가 되어서는 안 되죠. 결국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영혼 구원이요 복음을 전하는 것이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무엇보다 복음을 전하는 데 주력하셨다라는 사실을 꼭 기억하고 예수님의 본을 따라 복음 전파의 사명을 잘 감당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의 최우선 사역이 복음 전하는 일이었다라는 것을 기억하고 우리의 모든 삶의 초점을 복음에 맞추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